와, 목욕탕이야, 목욕탕. 어? 여기서부터? 그래. 신발 신어. 왜? 어, 그러니까 더 가야 되는데? 저까지? 저까지 더 가도 되고 핀 신어도 돼. 근데 수초 사이를 잘 알아서 피해서 가. 발 되게 다칠 건 별로 없어, 여기. 성게 같은 거는.
반짝이는 태양이 나를 부르고 살짝 두 눈을 감아봐. 물결 위로 점프 splash. 하늘이 물들어 파랗게 반짝여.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소리 내 귀에 파도처럼 번져와. 살짝 한 번 더 깊게 들어가. 숨 참고 dive. 반짝이는 바다 꿈 같은 세상이 열려. 산호 사이로 춤추는 빛 내 맘도 둥둥 떠올라. 거북이랑 하이파이브 물풀 사이로 손 흔들고 햇살이 물 위에서 춤추면 나도 따라서 빙글 돌아. 작은 거품이 별처럼 올라. 숨잡이는 태양이 나를 부르고 살짝 두 눈을 감아봐봐. 물결 위로 점프 splash. 하늘이 물들어 파랗게 반짝여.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소리 내 귀에 파도처럼 번져와. 살짝 한 번 더 깊게 들어가. 숨 참고 dive. 반짝이는 바다 꿈 같은 세상이 열려. 산호 사이로 춤추는 빛 내 맘도 둥둥 떠올라. 거북이랑 하이파이브 물풀 사이로 손 흔들고 햇살이 물 위에서 춤추면 나도 따라서 빙글 돌아. 작은 거품이 별처럼 올라. 꿈 같은 세상이 열려. 산호 사이로 열나의 몸을 실어 자유롭게 흘러가봐. 이 순간 기억해줘. 세상은 생각보다 넓고 아름다워. 눈을 뜨면 다시 현실이라도 내 맘은 여전히 파도 위야.
움직이는 태양이 나를 부르고 꿈 같은 세상이 열려. 파란 물결에 몸을 실어 자유롭게 흘러가봐. 햇살이 물 위에 떨어져 은빛 파도에 스며들어 작은 숨 하나 깊게 들이쉬면 세상은 잠시 멀어져가. 아무 말도 없는 바닷속 내 마음이 천천히 가라앉아 빛이 나를 따라 내려와 물고기랑 함께 춤을 춰. 바다 아래 나는 가벼워. 모든 생각이 풀려나 시간도 이름도 잊어버려.
바로 올라오지 말고 조금 쭉 가봐.
그저 물결이 날 안아줘. 산호의 그림자 사이로 미모가 나를 스쳐가고 조용한 음악처럼 흐르는 내 숨결이 노래가 돼. 거울 같은 수면 너머로 아직도 빛이 손짓하지만 나는 그냥 이대로 좋으니까 조용히 머물러 있을래. 바다 아래 나는 자유로워. 무게 없는 나의 마음 아무 말 없이 흘러가. 그냥 바람처럼 투명해져. 모든 건 멀어지고 남은 건 내 숨 하나, 그 속에 담긴 작은 평화. 바다는 내 안을 비춰. 이제 올라가야 할 시간이 와도 내 마음 여전히 그곳에. 바다 아래 난 숨겨진 나 조용히 미소 짓고 있어. 햇살이 반짝이는 파란 바다 위 마스크를 쓰고 살짝 풍덩 다이브 물결에 몸을 맡겨 내 맘은 이미 깊은 곳으로. 해류를 따라 춤추는 내 그림자 물속은 마치 별빛의 나라. 손끝에 닿는 조개 속 이야기 살짝 열어보면 반짝 와우. 산호와 니모를 찾았어 찾았어. 반짝이는 바다 속 여행을 떠나 나 무지개 빛 물고기를 따라가. 이건 분명 바다의 노래야. 노란 물고기와 숨바꼭질 파란 해초기로 살랑거리는 말미잘. 마법에 빠진 이 순간 하늘보다 맑은 이 기분. 산호와 니모를 찾아서 벚꽃질 파란 해초기로 살랑거리는 말미잘.
어, 뭐야, 두 개나 주운 거야? <laughs> 저 이제 도로 놔줘.
마법에 빠진 이 순간 하늘보다 맑은 이 기분.
<laughs> 뭐야, 두 개나 잡은 거야?
산호와 니모를 찾아서 우리의 바닷속 동화가 피어나. 손잡고 파도에 몸을 맡겨봐. 우린 함께 바다를 노래해. 햇살이 물 위에 떨어져 은빛 파도에 스며들어. 작은 숨 하나 깊게 들이쉬면 세상은 잠시 멀어져가. 아무 말도 없는 바닷속 맘이 천천히 가라앉아. 빛이 나를 따라 내려와 물고기랑 함께 춤을 춰. 바다 아래 나는 가벼워. 모든 생각이 올려놔. 시간도 이름도 잊어버려. 그저 물결이 날 안아줘. 산호의 그림자 사이로 니모가 나를 스쳐가고.